네, 안녕하세요. 샤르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우마무스메 챔피언스 미팅, 대풍식제 첫 챔피언스 미팅이 바로 더트에서 열립니다. 일단 마장 분석과 인자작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편은 마장 분석과 약간의 인자 준비용의 슬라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각질에 대한 내용은 일 편에서 조금 더 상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어, 출주마는 자신의 카드, 보유마 풀 내에서 선택하는 걸 추천드려요. 특히 더트다 보니까 조금의 제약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대회가 열리는 곳은 바로 챔피언스컵입니다. 이 챔피언스컵은 이 재팬컵과 마찬가지로 더트의 국제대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팬컵 같이 세계의 많은 유명 말들이 참여하는 챔피언스컵입니다. 일단 마장 코스는 주쿄 천팔백, 마장 회전은 좌회전 반시계입니다. 여름이고요. 날씨는 맑고 그러다 보니 마장 상태는 양호가 되겠습니다. status 보정은 스태미너입니다. 자, 목표 스탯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스태미너가 스탯 보정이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도로 스태미너를 구백오십 이상 맞추는 걸 추천드리고요. 타협을 하시더라도 구백 정도는 맞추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파워, 근성, 지능은 최대한 올릴 수 있으면 올리는 게 좋은데 이번 마장 같은 경우가 종반근성 경쟁으로 지난 더비 챔미처럼 막 뒤집어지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종령이 물론 이제 유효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비교적 파워나 스태미너보다는 중요도가 조금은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근성을 올리느라고 뭐 이근성을 한다던가 뭐 근성을 갖다가 무리하게 올리다가 파워와 스태미너를 놓치지 마시고 일단 충분한 스태미너와 파워를 올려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마장 분석입니다. 일단 이번 마장의 핵심은 내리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있으면 설명드릴게요. 자, 처음에 시작하면 일단 게이트가 열리고 먼저 오르막이 펼쳐집니다. 이 오르막이 펼쳐지는데 여기 오르막에서 만약에 선입 같은 경우는 십만 마력에 발동이 된다라고 하면은 피디엠 해제가 조건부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백에서 육백 미터 구간에서 레인 이동 불가 구간이 펼쳐집니다. 단, 이 레인 이동 불가 구간은 첫 코너 전에 펼쳐지는데 어, 무조건적으로 여기서는 무조건 추월이 불가능하다 이런 게 아니고 레인 이동을 이미 시도하는 중이라면은 바깥쪽으로 돌고 있거나 하면은 충분히 추월도 가능하긴 하니까 참고를 해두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초반에 발동되는 스킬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자리를 잘 잡아서 레인 이동 불가 구간에서 페널티를 받지 않게 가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코너가 펼쳐지고 직선이 오는데 직선이 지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포지션 킵이 끝납니다. 자, 포지 킵이 끝나면은 보통 어떻게 되죠? 이제 많은 각질들이 추월하려고 앞으로 올라옵니다. 근데 비교적 이번 마장이 앞각질이 유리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리막이 펼쳐집니다. 내리막이 굉장히 긴데 바로 종반이 거의 끝나고 최종 직선이 됐을 때 언덕이 올 때까지 내리막이 계속 펼쳐집니다. 그래서 이번 마장은 비교적 뒷각질이 앞각질을 잡기가 좀 많이 힘듭니다. 중반에. 왜냐하면은 이전에 더비 챔피언스 미팅 같은 경우는 포즈킵이 끝나고 요 구간에서 언덕이 한 번 더 있었기 때문에 앞각질의 감속이 일어났을 때 앞각질이 십만 마력이나 속도기로 빠르게 따라붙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내리막을 타버리고 앞각질이 도망가 버리면은 그대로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앞각질에게 비교적 좀 가혹한 환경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코너 사 코너쯤에서 바로 종반이 시작되고요. 종반이 시작되고 쭉 와서 이제 다시 최종 직선으로 오는데, 이 최종 직선이 삼백칠십오 미터 남기고 일 점 오 퍼센트 오르막의 구비가 펼쳐집니다. 그래서 파워 천육백 기준으로 영 점 일구의 감속이 펼쳐지는데요. 요 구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최종 직선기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마장 아무래도 리키를 사용한 분들이 많다 보니까 패시브에 대한 얘기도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미발동 패시브들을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됩니다. 교류 대상 경주, 흑장난, 야간, 작은 회전, 창길, 시계방향, 우 등은 발동하지 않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인자락 때 넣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자, 마지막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초반 발동이 가능한 기대 스킬들이 좀 중요한 편이에요. 그래서 첫 코너 전에 발동할 수 있는 스킬들을 최대한 좀 넣어봅시다. 물론 만약에 레인 이동을 하지 않는 중에 발동이 돼버리면은 이 스킬들이 불발이 될 수 있는데 뭐 이 점은 약간의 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포즈킵 이후에 내리막 길게 펼쳐집니다. 그래서 내리막 모드 중요하기 때문에 지능도 경시하시면 안 되고요. 앞각질이 이러다 보니까 앞각질에게 좀 따라붙기 힘든 마장의 환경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환경에 따라 자신이 어떤 각질을 출주할 거에 따라서 스킬 세팅을 잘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필요 스킬 중에 가속기를 보겠습니다. 일단 계승기입니다. 어, 세이유스카이, 그 다음에 뭐 앵글링, 뭐 피어나라 피어나라 가지고 있는 뭐 사쿠라 치오노, 이 셋이 좀 앞각질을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스킬이 될 것 같고요. 뒷각질에게는 일단은 카나볼리 길라볼리는 저편 아나볼리, 그리고 조건부 같은 경우에 이번에 따라잡기 활성화된다면은 맹격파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긴 합니다. 그리고 선추입을 만약에 네클구리를 사용하겠다라고 하시면은 두근두근 클라이막스 하루우라라의 원본 하루우라라 고유기로 접속 드리고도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일단 마일이지만 꽃봉오리 빅샷 절대 쓰면 안 됩니다. 무효입니다. 그리고 완전히 무효는 아닌데요. 만약에 무효를 펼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굳이 랜덤으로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가속, 계승기 가속기를 챙겨가는 거를 좀 추천드리진 않고요. 뭐 트레센 응원단 같은 최종 직선 가속기 등도 별로 이렇게 효과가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랜덤 가속에 대한 수치입니다. 일단은 유효율은 다음과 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좋고, 뭐 간단하게 보면은 뭐 하이볼, 뭐 치승, 환승 이 정도는 쓸만하다.
그리고 도주 한정, 도망자 굳히기 준비도 쓸만은 하다. 근데 나머지 뭐 직활강이나 뭐 의욕 충분 이런 랜덤 스킬은 조금 비율이 낮다. 그래서 뭐 보험으로 이제 직활강을 챙겨간다든가 하는 거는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우선적으로 랜덤 가속은 이쪽을 먼저 챙기고 그 다음에 챙겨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뭐 이미 가속 계승기가 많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가속기를 여러 개를 붙여간다는 게 좋을까라는 점에서는 약간의 의문이 듭니다. 자, 필요 스킬 속도기 보겠습니다. 이번 마장도 지난 도쿄 더트, 어, 더비 챔미하고 비슷합니다. 직선 value가 좋아요. 직선에서 발동되는 스킬들을 최대한 많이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코너 스킬 같은 경우도 나쁘진 않은데 만약에 최종 코너에서 발동이 돼버리면은 이제 가속 중에 펼쳐져서 무효가 되는 지난 더비 챔미하고 비슷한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염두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뭐 늦게 발동 시에는 뭐 최종 직선에서도 발동이 되기 때문에 직선 스킬은 그렇게 손해보지가 않는다는 점을 참고해 주세요. 자, 이번 마장에서 이제 특히 우마무스메 애호가는 피디엠 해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십만 마리 같은 경우는 초반 발동했을 때 조건부로 피디엠 해제가 가능하고요. 초반이 발동되지 않았다라면 최종 직선에서 펼쳐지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애호가는 초반기다. 대충 초반기로만 활용이 된다. 그리고 십만 마력은 피디엠 해제도 가능은 한데 최직기로서 활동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승기에서 이제, 아, 죄송합니다. 오타입니다. 속도기 보겠습니다. 속도기 보시면 최종기로 보면요. 일단은 뭐 바르카롤 사백 미터쯤 되는 스킬들도 유효합니다. 로드 투 글로리, 난 절대는 나야 등등 있겠고요. 뭐 마일에서는 항상 유효한 적이 많았던 승리의 고동, 그 다음에 보드빌, 그리고 뭐 도주 한정에서는 이제 미연오브로 뭐 원본 고유기도 나쁘진 않습니다. 자, 초반 중반에 펼쳐지는 속도기 등등도 만약에 내가 어떤 이제 아이들을 가져갈지 등에 대해서 선택을 해보시면서 편을 이제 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의사항으로는 어, 섀도우 브레이크 같은 최종 코너의 속도기는 이번에 무효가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비추천합니다. 자, 속도기 보겠습니다. 특히 좀 파란색으로 좀 펼쳐진 이제 아이들이 좀 중요한 스킬 아이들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더트 직선 코너는 이따가 또 말씀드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피드 히터, 커맨드, 오기 등등은 좀 가져가는 게 좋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에 빠져 있는데 뭐 접속기 같은 것도 이제 존재합니다. 접속기도 웬만하면은 챙겨가는 게 좋은데 일단 요 페이지에 있는 스킬들이 뭐 주요적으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니까 뭐 가져가시는 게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좋은 이제 발동되는 코너류 스킬들이 좋습니다. 뭐 조건부로 접속이 할 수 있는 스킬, 예를 들어서 뭐 코너 다리라던가 마일 코너 이런 게 만약에 뭐 종반전에 발동이 된다 하면 접속이 되고요. 뭐 중반 속도기인데 만약에 늦게 발동이 됐다, 뭐 승리를 향해 뭐 달려들기 이런 게 늦게 발동되면은 접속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뭐 추천적으로 접속이 좀 잘 될 수 있는 스킬들은 풍행방정, 무모함, 내리막 달인 등등이겠고요. 뭐 들끓는 마음, 진출 개시, 추력 충분, 항상심 등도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출주마를 한번 선택해 봅시다. 자, 출주마 한번 고려를 해볼게 이런 점이에요. 일단은 더트 채미상 출주마가 제약이 있어요. 마개조를 하지 않는 이상은 아무래도 조금 소위 말해 빡센 감이 있습니다. 자, 필수 계승기를 가지고 있는 육성마를 보유를 하나 하고 렌탈을 하나 해서 육성이 가능한 각지를 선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본인이 보유한 카드와 렌탈이 가능한 카드 한 개로 고점 육성이 가능하냐, 그 각지를 살펴보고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위 조건이 미클리어된 상태에서 무조건 무엇이 좋대 라는 얘기만 듣고 따라가시면은 어, 뭔가 약한 것 같고 고점도 안 나오고 체급도 안 나오고 하는 경우가 펼쳐지는 고생길이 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사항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 마장에서 가장 셀 것 같은 일 티어 말들은 누구냐? 이제 저희는 미래시를 알다 보니까는 알 수 있는데 바로 수영복 호코타루마에 그리고 더트하면 항상 떠오르는 코파노리키입니다. 소문대로 이 둘이 가장 정배이고 셀 것 같아요. 그리고 마개조 육성은 본인 풀 시행에 따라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일단 여기서는 마개조 얘기는 제외했어요. 자, 근데 이 둘이 센 것도 맞는데 다른 육성마도 열심히 잘 키우다 보면 충분히 경쟁은 가능합니다. 근데 물론 이 아이가 너무나도 센 거는 사실이긴 해요. 자, 그럼 각질별로 대략적인 추천말을 좀 나눠봤습니다. 일단은 뭐 트레센드, 리키, 네, 팔콘도 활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놀랍게도 원본 마루젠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더트 마개조가 좀 필요한데 이번에 자신이 가진 핑딱 그리고 홍염기어 모두 유효하기 때문에 잘 사용이 도주로도 가능합니다. 자, 선행 같은 경우는 조금 후보군이 많습니다. 뭐 특히 이제 더트 향후에라 불리는 원더키드도 여기 존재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이제 오구리 시리즈죠. 워과리든 원본이든 네, 둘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포도 이번에 더트 D이기 때문에 비교적 손쉽게 개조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 빠져있지만 유키노비진 원본은 더트가 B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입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좀 추천을 해봤는데 좀 넓게 추천해봤어요. 왜냐하면 말풀들이 서로 다양하고 어떤 거는 있고 없고 하기 때문에 좀 했는데, 조금 재밌는 부분은 바로 이제 로렐 그리고 부테키 같은 경우에는 더트 열 개하고 마일을 조금 추가해주면은 충분히 마일에서도 뛰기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약간의 서브 에이스처럼 써보고 싶다. 뭐 해안 같은 경우도 이미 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눈스컨 환승도 가지고 있는 골드시티도 충분히 더트 D이기 때문에 개조가 가능하고, 어, 선입 중에서 가장 괜찮은 아이가 누굴까라고 봤을 때 개인적 생각으로 요 세 아이가 가장 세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조건부긴 한데 파괴력은 좀 높은 편이고, 그 다음에 디지털 시리즈 둘이 아마 좀 강력할 것 같다. 근데 앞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아무래도 이번 마장에서는 뒷각질보다는 앞각질이 조금 더 강력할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추입을 한다. 추입이 좀 많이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번에. 근데 추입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정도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나 추입 쿨굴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루우라라의 원본 고유기를 사용하면은 접속도 가능하니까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마개조 단입니다. 이제 마개조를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길이에요, 솔직히. 그리고 왜냐하면 더트 G 같은 경우 특히나 더트를 두 번 계승을 받아야 되고 여기서 마일 계승까지 받아야 됩니다. 이 점을 조금 어려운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정말 내가 애정한다 하는 경우에는 좀 추천드리고, 특히 요즘 블루비 얘기가 많이 나오죠. 근데 이 블루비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각질편에서 좀 말씀드리겠지만은 개인적으로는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만약에 뭐 하루에 육성을 열 번, 스무 번 정도 try를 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이제 하루에 육성을 한 세네 번 정도 하시는 분들에게 블루비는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더트 계승을 두 번을 받아야 되고, 거기다 마이레스 계승을 받아야 되고요, 거기다 수완가를 받아야 되고, 금딱도 완주를 해야 되고, 스탯도 고점이 나와야 되고, 이게 모든 게 이루어져야 완성이 되는 아이입니다. 근데 그만큼 노력을 들였을 때 선행 리키보다도 세냐 라고 했을 때는 정도까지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블루비에 너무 매몰되지 마시고, 커뮤니티나 이런데 블루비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블루비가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점이지 이 아이를 키우면 무조건 우승한다 아니기 때문에 오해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히려 만약에 마개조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라모누가 좀 더 낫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더트 F이기 때문에 약간은 블루비보다 쉬워요. 그리고 소환가에 대한 이벤트가 좀 여러 번 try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거기다가 라모누의 스킬들이 이번에 접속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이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뭐 그 외 마개조를 했을 때 강할 수 있는 아이들도 한번 추려해봤습니다. 물론 뭐 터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할 수 있는데, 뭐 그 외에도 뭐 마개조가 일단 F에서 충분히 활용 가능한 아이들 목록 만들었습니다. 자, 인자락을 할 때 어떻게 좀 카드를 배치해야 되냐라고 물어본 분들이 많아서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 일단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고, 뭐 만약에 나는 이 카드가 없는데요 라고 하시면 뭐 다른 걸로 대체를 하셔도 되고 다른 식으로 try 하셔도 되니까 상관없습니다. 일단 예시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도주입니다. 일단 스피드 제퍼를 좀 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파머, 뭐 타이키 셔틀 이렇게 있으면 좋은데, 아니 이 카드가 다 있는 사람이 어딨냐 라고 하시면은 여기에 대체 카드인 에스알 카드들도 존재합니다. 자신이 어떤 스킬을 가져갈지 일단은 어, 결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인자작으로 어떤 걸 남길 거냐라는 걸 결정하신 다음에 에스알 카드가 충분히 대체가 되니까 여기에서 편한 거를 이렇게 쏙쏙 집어넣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선행입니다. 선행 같은 경우에는 뭐 호코타르마이나 원더 어큐트 정도를 넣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없다라고 하시면 뭐 다이타칼리오스나 특히나 지능 타이키 셔틀이 굉장히 마일 스킬을 다양하게 많이 주면서 성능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인자작을 하실 때 고점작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인자작을 하실 때는 추천을 좀 드리는 편이에요.
자, 이제 선입입니다. 선입 같은 경우에는 뭐 도벨 같은 경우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보드카, 위닝 티켓, 특히 보드카 같은 경우에는 좌회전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좌, 골드시티 여름 이렇게 받을 수도 있고, 뭐 비블로스는 이제 등급을 좀 올려주면 아무래도 인자가 좋아지기 때문에 등급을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뭐 그 외에 내가 뭐 파워카드인 뭐 그라스 원더, 뭐 근성 탐험 크로스 등 이용해서 십만 마력을 받아준다던가 하는 것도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토센조도는 중거리 스킬이 많긴 한데 이 달려들기가 확정으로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려들기를 인자를 하기 위해서는 나쁘지가 않다라는 점에서 한번 넣어봤어요. 자, 추입입니다. 추입이 약간 어려워요. 추입이 특히나 나리타 타이신이라는 카드가 워낙에 좋은 스킬을 많이 주기 때문에 다른 걸로 대체하기가 조금 힘든 편이긴 해요. 그래서 에스알로도 대체를 하려면은 뭐 정글 포켓이라던가 여름을 줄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오기랑 후지 키세키, 뭐 김넷 이 정도, 뭐 에어샤커 이 정도 외에는 좀 대처가 안 되는데 웬만하면 타이신하고 아마존이 활용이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인자작 하면서 조금 이제 주목할 수 있는 카드들, 그리고 앞으로 나올 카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어, 여름을 받을 수 있는 근성 골드시티, 그리고 스테 어큐트는 이벤트 카드예요. 그래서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즉 배포 카드라고 볼 수 있는데, 뭐 전속 전진이라는 금딱을 주고요. 그리고 이제 라스트 스퍼트 때 전방에 있으면 속도가 상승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더트 전신 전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능숙한 파고들기나 앞줄, 모래털기, 모래털기는 이제 더트에서만 사용 가능한 회복기입니다. 등등도 주기 때문에 활용하실 분들은 인자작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마 이제 영상에 올라가는 기준에서 다음 주쯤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은 앞으로도 영상을 보시면서 인자작 하신 분들을 위해서 미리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이거 지능 리키입니다. 이번에 정말 좋은 카드, 좋은 스킬을 많이 주는 카드예요. 특히 더트 직선, 더트 코너 이 신스킬을 들고 나오는데 모리의 개척자까지 들고 나옵니다. 거기에 좌회전, 능숙한 파돌기, 모래 샤워, 자신감 등등 많은 거를 이번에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카드로 물론 리키를 고첨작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만약에 내가 호코타루마이나 다른 낙각질 카드를 좀 나는 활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지능 리키를 사용하셔서 육성을, 육성을 하시거나 인자작을 하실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파워니시입니다. 파워니시모는 이번에 도키메키 이제 보다도 전공법, 두근두근 하트보다도 전공법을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이번 마장 같은 경우가 이제 중반에 쓸 수 있는 고유기가 많긴 하지만 뭐 계승기로 채집기를 보충해 줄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차라리 중반 금딱을 받아가지고 중반력을 보충해 주는 게 어떻겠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이거는 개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그냥, 그냥 두근두근을 쓰셔도 됩니다. 현속기이기 때문에 이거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직선달인 털어지기, 슬립 등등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스피드 팔콘입니다. 도주 한정이라 볼 수 있겠어요. 일단 도주에 선수 필승을 주고요. 선두 프라이드, 도지코, 포지션 센스 등도 줍니다. 이번에 만약에 도주를 키웠을 때 내가 카츠라기 에이스를 선택을 하면은 시월쯤에 시니어 시월 위험 회피를 주는데 포지션 센스까지도 카드에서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즉 아오하루지만 어떻게 인자락을 한다면 위험 회피 포지션 센스를 좀 비교적 이전보다는 쉽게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선수 필승도 주고요. 뭐 선두 프라이드까지도 주고 도주, 직선, 코너까지도 줍니다. 그래서 팔콘 카드 도주를 쓰시는 분들에게는 인자작이든 고점작이든 좋은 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능부르봉입니다. 일단 고점작에 쓰긴 조금 부담스러운 카드지만 좌회전, 양호 경기장, 만반의 준비, 설아지기 상이죠 등등 도주의 스킬을 줍니다. 도주를 쓰실 분들은 지능부르봉도 인자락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스피드 제퍼입니다. 도주, 선행 모두 괜찮은 카드입니다. 고점작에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해요. 마구마구 금딱 스킬을 주고 이게 접속까지도 이번에 가능한 스킬이니까 굉장히 value가 높죠. 특히 적극책, 정면 승부, 선행직선 등등을 주는데 어떻게 보면 도주보다 선행에 좀 더 어울리는 카드긴 합니다. 마구마구는 근데 도주도 사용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광석화를 달고 있는 카드가 이제 로비만 있지 않습니다. 근성보드카도 전광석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이 풀도를 구하기가 정말 한섭에서는 하늘과 별 따기라는 점, 그런 점이 있는데 만약에 구하시면 뭐 고점작이든 혹은 인자작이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시계도 주고요. 오기도 주고 자신감 등등을 주기 때문에 뭐 특히 각질을 사용하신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자, 그럼 청적인자는 어떻게 세팅하는 게 좋을 거냐? 만약에 이 스피드 기준으로 갈게요. 뭐 일 스피드도 가능한데 아, 제 생각에는 이 스피드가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대풍 시제는. 아무튼 태 위주의 편성을 좀 한다 하시면은 파워 근성을 육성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이제 인자락을 하다가 내가 근성 위주가 많이 나왔다 하면은 스태미너 파워로 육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신이 어떤 아이를 키울 건지 테스트를 한번 돌려보신 다음에 어, 스테 위주 인자를 넣고 해보고 근성 인자를 넣고 해보고 했을 때 아, 고점이 어느 게 좀 잘 붙네 라고 하시는 게 좋은 거고요. 그 방향성을 잡는 게 좋은 거고, 혹은 내가 뭐 인자락을 했는데 스테 인자가 계속 나와. 그러면 이제 이 방법을 가는 것도 좋고요. 아니 뭐만 하면 근성 인자만 계속 나와. 백인자 너무 맛있는데 그러면 뭐 이 방법을 가는 것도 좋습니다. 청적 인자는 이번엔 좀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 카드풀에 맞는 인자 준비의 방향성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마장 같은 경우 추천 조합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이선행 일 역병, 삼 도주, 일 대도주, 이 도주, 그리고 뒷각질에서는 일 선임, 이 역병 정도가 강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 차회입니다. 차회 같은 경우는 각질편을 준비해봤고 이번에는 조금 특이하게 역병편도 한번 준비해봤어요. 왜냐면은 어, 신규로 가입하신 분들이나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 중에서 아니 역병마가 좋다고 하는데 도대체 역병마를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다, 어떤 스킬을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질문하신 분들이 라이브에서 종종 있었기 때문에 한번 따로 한번 이번에 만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저는 역병을 싫어합니다. 네, 이상 더트 챔피언스 미팅에 대한 정보 얘기를 마쳤습니다. 다음에 예고드린 대로 각각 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